어린이, 이윤서 어린이, 제가 이름 부르는 학생들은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곡초등학교 임유미 어린이, 조영훈 어린이, 박성현 어린이, 그리고 중학생이네. 어린이가 아니라 중학생도 있었습니다. 사곡중학교 조윤선, 안재홍, 이은창 학생 먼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학생들, 저쪽에서 올라오는군요. 여러분, 세계유산 장학생으로 선발된 학생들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중에서요, 대표로 우리 박상호 어린이께 장학증서를 수여할 텐데요. 마곡사 신도회 최병곤
여름 저녁길에 하나 둘 수든 꽃이 피면은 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 길을 서성이라.
준비됐대요. 자, 여러분, 많은